호라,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한국 일 위 클랜인 볼텍스 클랜에 가입하게 되었는데요. 어, 정말 한국에서 브롤 잘하는 분들만 모여있다는 이 클랜에 제가 어쩌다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국 일 위 클랜 소속이신 볼텍스 클랜원분들 아홉 분을 모시고 제가 친선전에서 아주 재미난 거를 해볼 건데요. 일단 도와주실 아홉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볼텍스 클랜 마스터님을 또 포함해서 아홉 분을 총 모셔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 다 로사 시켜가지고 로사 가젯으로 글씨 쓰기 또는 하트 만들기를 해볼 건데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과연 볼텍스 클랜원분들의 단합력은 어떨지 바로 한번 테스트하러 가시죠. 자, 우선 저는 다이너마이크로 부시를 제거를 좀 할 거고, 다른 분들은 이제 글씨 쓸 대기를 하실 건데, 일단 세 명씩 때려가지고 제가 궁극기 채운 다음에 빠르게 부시 제거부터 할게요. 이거 죽이면 안 되거든요, 로사? 부시 지우다가 로사 죽이면 큰일 나, 이거. <laughs> 로사가 한 명이라도 사라지면은 글씨 쓰기 힘듭니다. 자, 그래서 이거 거의 다 지웠고, 자, 독구름 오기 전에 또 지워야 돼서, 자, 다 지웠죠, 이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시작하면 됩니다. <laughs> 이제, 이제 볼텍스 클랜 여러분들의 단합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를 과연 얼마나 이쁘게 만들어 주실지. 저는 그동안에 이 사이드 부시 좀 제거하고 있을게요. 자, 조금씩 때려가면서, 어, 뭐야. <laughs> 지금 여러분들 글씨 이쁘게 쓰고 있죠? <laughs> 오, 하트 모양 완성돼가나? 어, 오, 하트가 과연 완성이 될지. 자, 하나, 이거, 오, 삐져나온 거, 오케이. <laughs> 다 채우시고, 이거 부시가 은근히 모자라가지고 아껴 써야 되거든요, 이거. 자, 모양 이쁘게 만들려면 아껴 쓰셔야 돼요, 부시. 자, 여러분들의 단합력이 중요합니다. <laughs> 하트가 좀 퍼졌는데? <laughs> 어, 하트 모양이 좀 이상한데. 하트가 좀 이상해, 이거. <laughs> 아니, 잠깐, 잠깐, 나 죽는다. <laughs> 뭐야, 이게. 아니, 볼텍스 여러분들 단합력이 깨졌는데, 이거. <laughs> 자, 네 분 일어났어, 네 분. <laughs> 도망가, 도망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망했죠? <laughs> 아, 이게 하트 만들기가 생각보다 어렵네. <laughs> 이게 독구름 조여오기도 전에 얼른 하트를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굉장히. 자, 일단 세 분씩 잘 모여주시면은 제가 또 빠르게 부시 제거 해봐야겠죠? 자, 됐죠, 이제? 자, 가운데 다 부시 지웠습니다. 자, 이제 시작! 자, 하트 만들면 돼요, 이제. <laughs> 하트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자, 이쁜 하트 기대할게요, 이번에는. 자, 이번엔 뭔가 될 것 같긴 한, 오, 뭐야, 뭐야, 렉 걸려가지고 지금. 자, 일단, 오, 꼭지점이 잡혔어요, 지금. 세 개의 선이 지금 잡혔는데, 사이드 부시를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뭔가 지금 될 것 같은데, 지금? 자, 일단 저는 방해되는, 미관에 방해되는 사이드 부시 제거하고요. <laughs> 좋았다, 좋았다. 뭔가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오, 이뻐, 이뻐. 오, 모양이 갖춰져가고 있어요. 뭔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체계적이야. 오, 좋아, 좋아. <laughs> 오! 오, 채우면 되겠다, 이제. 채우면 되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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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썸네일 각도 뽑아야 돼. 썸네일 각도 뽑아야 돼. 이쁘게, 이쁘게. 주변 다 제거해놓고. 어, 되나, 되나? 어, 뭔가, 이거, 이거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가젯이? 하트가 좀 작긴 한데, 그래도 완성된 건가, 이거? <laughs> 자, 이 정도면은 귀엽게 완성된 것 같은데? <laughs> 좋습니다. 다들 가젯이 없는 것 같으니까 이 정도 하트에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하트 만들기가 <laughs> 너무 생각보다 힘들어요. 아, 그래가지고 일단 부시를 빠르게 지워야 되기 때문에 프랭크로 바꿔봤습니다. 일단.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사람들 피 좀 차면은, 어, 지금, 오, <laughs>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체계적이에요. <laughs> 오, 꼭지점에 하나씩 잡혀가고 있어. 좋습니다. 자, <laughs> 저는 열심히 부시랑 벽을 제거를 해놓고, 어, 지금 기준점을 기준으로 어, 뭔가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거 잘못 부시면 안 되니까 조심. 자, 좋습니다. 오, 좋아. 이게 하트의 외곽선이 좀 완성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지금 독구름이 좁혀오고 있기 때문에 얼른 완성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독구름이 오고 있어요. <laughs> 재밌다. 자, 이쪽 이렇게 치워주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자, 좋습니다. 아직까지 아주 좋아요. <laughs> 오, 이번에 좀 이쁘게 될 것 같은데? 거의 완성되어 있죠? 자, 이거, 이것까지만 일단 저는 제거를 해주고. 오, <laughs> 오, 좋아. 뭔가 <laughs> 하트 모양, 뭔가 하트 모양 된 것 같은데? 뭔가? 어, 가젯 좀 더 남았나? 가젯 좀 더 남았으면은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오, 좋다, 좋다. 조금만 더, 좋아, 좋아. 오, 이 정도면 됐다, 솔직히. 야, 이 정도면 하트 완성됐다. <laughs> 어, 뭐야, 레드 와이퍼 뭐야. 아우, <laughs> 날렸다, 날렸다, 날렸다. 야, 레, 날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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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렸다. 아우, 아우. <laughs> 좋습니다. 야, 좀 살짝 뭔가 하트가 통통하고 <laughs> 어딘가 엇나가긴 했는데 그래도 볼텍스식 하트 완성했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부시로 한번 글씨를 써볼 건데요. 볼텍스 클랜의 약자인 브이티엑스를 써보도록 할 겁니다. 이게 하트는 그나마 좀 쉬웠다고 쳐도 글씨 쓰기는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서 일단 독구름이 조여오는 스피드 너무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시부터. 자, 일단 왼쪽부터 작업을 해주기로 지금 얘가, 얘기를 했거든요. 왼쪽을 작업해야 V부터 글씨를 쓴다고 합니다. 자, 이거 지우고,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잠시만. 오, 조심, 조심. 그렇지, 그렇지. 일단 이쪽에 지우고. 아, 이거 뭔가 부시 제거가 살짝 느리긴 한데 얼른, 얼른 제거해야겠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아래쪽, 아래쪽 이거 지우고. 좋습니다. 이거 글씨 쓰기 와 힘들어. 이거 지우는 사람도 빨리빨리 지워줘야 되는데 제가 빨리 지우지 못하고 있어가지고. 자, 일단, 일단 왼쪽은 글씨 작업 들어갔으니까 저는 오른쪽 얼른 지우도록 할게요. 야, 위 벽 하나 지워야겠다. 잠시만. 벽 하나 지워야겠다 이거. 자, 이쪽에 지우고 나이스. 좋습니다. 자, 오른쪽 저 마저 지워야겠죠? 자, 왼쪽은 글씨 아마 이쁘게 쓰고 계실 거니까 오른쪽 바로 작업 들어갑니다. 야, 독구름 조여오기 전에 얼른 얼른 해야 된다. <laughs> 독구름 오면 안 된다. <laughs> 자, 오케이. 거의 다 지웠고요. T자 작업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브이티까지는 됐을 거예요. 얼른 지우고 제거하고 구경하러 가야겠다. 자, 이거, 이거 여기까지는 딱 지우면 되겠지? 오케이, 됐고. 자, 좋습니다. 오, T자 거의 됐어. 아오, 이거 살짝 빗나갔다. 어, V는 대충 완성이 됐어요. V 대충 완성됐고 T가 <laughs> 살짝 빗나가 했는데 괜찮아 아직. X가 지금 완성되면 되는데 X만 되면 됩니다. 이거 근데 한 화면에 잡을 수가 없다 이거. <laughs> 와, 채우긴 채웠어요 그래도. 자, 브이티엑스 갑니까? 브이티엑스. 어, 자, 여러분들 여기 자, 어, X, X 죽, 죽는다 죽는다. 오케이. 자, 브이티엑스가 완성이 되긴 했는데 살짝 커가지고 이게 화면에 나오진 않습니다. <laughs> 하지만 자, 그래도 이쁘게 글씨를 잘 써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laughs> 수고하셨어요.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단체 스턴으로 한번 마무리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브이티엑스. <laughs> 자, 전판 글씨가 살짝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글씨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좀 글씨를 작게 써야 뭔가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글씨 안 부시게 조심해야 되고 방향키 설정 한 번만 잘못하면은 바로 망하는 거예요. 부셔주고, 오케이. 오, 지금 V 다 됐고요. T자 지금 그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 오, 좋아, 좋아. 공 채워가지고 이쪽까지. X자가 좀 힘들기 때문에 오른쪽 공간을 활용해서 지워줘야 됩니다. 자, 이쪽 지워주고, 오케이. 오, T자 이번에는 제대로 완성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이쪽까지 지워놓으면은 제 할 일은 일단 끝이 납니다. 이제 구경하면 돼요. 오, 좋아, 좋아. 오, V자 여기가 살짝 아쉽긴 한데, 이게 살짝 여기 하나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 근데 이게 부시가 모자르기 때문에 일단 X부터 완성을 해야 돼요. X, X. 여러분들. <laughs>
아, 안 돼!
안 돼! <laughs> 방금 가젯 두 개 동시에 터졌어. <laughs> 너무 아깝다. 자, 라인이 살짝 빗나갔죠? <laughs> 이거 내가 지울까, 이거? 이거 내가, 내가 지울게, 지울게. 여기 내가 지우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지우고. 아이고, <laughs> 너무 많이 지웠다. 어, 되나요? 되나요? 브이티엑스 되나요? 아오, 이 정도면은 얼추 <laughs> 쓸 것 같은데. <laughs> 자, 클랜원분들만 괜찮으시나요? <laughs> 이 정도면 얼추 쓴 것 같습니다. 야, 어렵다. 어, X도 어렵고, 이 정도면은 그래도 브이티엑스 한국 일 위 클랜의 명예를 걸고 부시로 글씨 쓰기. 어, 네. 어, 날렸어, 날렸어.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국 일 위 클랜 볼텍스 클랜원분들 모시고 부시로 글씨 쓰기 컨텐츠 진행해봤는데, 어, 하는 동안 열 명이서 다들 재밌게 한 것 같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컨텐츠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볼텍스 클랜 들어온 기념으로 클랜원분들 모시고 부시로 글씨 쓰기 한번 진행해봤는데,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열 명 다 진짜 단합이 잘 되어야 완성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